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윤 대통령의 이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어진 것이 한 달이 이제 넘었는데, 여기에서 미 정계에서는요, 한미동맹의 위기를 경고하는 목소리가 아주 커지고 있습니다. 어, 치, 어, 이, 트럼프가 취임을 이제 한 주간 남지, 남겨놓은 상태에서 이 기류가 완전히 변해서 윤 대통령이 탄핵, 이 퇴진하면은 안 된다 하는 기류가 거의 이제 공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영김이라고 하는 삼선 공화당 의원, 아주 트럼프와 가까운, 어, 이렇게 사람이 어, 여기에 대해서도 문제를 가지고, 어, 아주, 어, 이렇게 선명하게 그런 쪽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거기다가 미셸, 미셸 스틸, 미셸 박 스틸이라고 하는 이선을 했던 공화당, 또 그 여자 의원이 우리나라의 대사로 이렇게 오게 된다. 그리고 그 외에 에, 또 아주 중요한 최측근들이 이미 에, 그 탄핵 선언을 하고 난 이후에 에, 한 주 이후에 이, 어, 대통령을 만나러 왔다 하는 여러 가지, 여러 가지들이 지금 신호가 확실히 나타나서, 아, 이거는 아니구나. 처음에는 왜 민주주의를 후퇴하는 그런 일을 했을까? 아주 그 이제 비판의 일색이었다가 완전히 지금 분위기가 돌아서서, 자, 이제 윤퇴진은 안 돼. 어, 그리고 전광훈 목사도 이제 목사 부부를 초청을 해서 가서 낱낱이 이야기하겠다. 상원의원을 그동안도 다, 어, 이제 수십 명을 만났다. 자, 이렇게 하고 씨엔엔에서는요, 들리기로는 태극기의 성조기를 그, 어, 막 날리고 있는 것을 어, 보도를 하면서, 자, 이것에 대해서도 어, 무슨 일인지를 이렇게 명확하게 지금 이야기를 했다고, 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예, 그렇습니다. 트럼프 이 기 주한 미 대사의 미셸 박스틸이라고 하는, 박스틸이라고 하는 어, 이, 예, 어, 이선을 했던 캘리포니아, 어, 이 공화당 의원이, 의원이 우리나라의 이 대사로 지금, 어, 이렇게 올 가능성이 가장 커졌다. 이렇게 지명이 거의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기에 또 이런 것도 트럼프의 최측근 탄핵 소추 직후에 관저서, 어, 바로 윤을 만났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미국의 최대 보수, 어, 시민단체 미국 보수주의 연합이라고 하는 최대 보수단체 같고요. 거기에 의장인, 예, 의장으로 있는 매슐랩, 매슐랩이라고 하는 최측근이 이렇게, 어, 트럼프 당선인에게 무슨 말을 다 할 수 있는 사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지난, 어, 그러니까, 어, 십 일 날 발표했는데, 지난달 그러니까 십사 일, 십사 일 날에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 가결되자 말자 그때 관저를 방문해가지고, 어, 탄핵 정국에 대한 의견까지 나누었다. 자, 이런 것이 보고가 이미 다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다 이렇게, 에, 그 선거 부정에 대해서도 너무도 이 트럼프가 예민한 가운데, 자, 여기 또 이런 기사도 이제 나왔습니다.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자, 이것이 또 하나 더 미국에서 미서 나오는 동맹 위기론, 위기론이 이제 크게 번지고 있는데요. 중국의 악의적 영향이 커지면 한국 정부 무너질 수가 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지금 어, 어, 이 민노총 지금 어, 집회를 하고 있는 가운데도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이제 숨은 어, 검은 그림자들, 예, 좌익 세력들이 어, 중국과 북한 간첩 문제 그런 것들이 에, 다 이제 드러나고 있다 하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위험이 마침내 에, 중국의, 에, 중국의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패권 다툼, 패권 다툼에 에, 일로 일로 해가지고 중국이 미국과 패권 다툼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거는 아니다. 이렇게 두서는 어, 절대로 이거는 한미일 관계가 깨져서는 안 된다. 자, 이것은 바이든이든지 트럼프, 트럼프든지 이건 분명해질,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여기에서 부정선거뿐만 아니라 이 년 반 남은 윤석열을 절대로 포기할 수가 없다. 자, 이것이 이제 미국의 정계에서 크게 확산이 지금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자, 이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도널드 트럼프의 미국 대통령 당선인 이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수석 전략가인데요. 자, 어떤 사람인지 어떤 말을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어, 제일 그, 어, 크게 문제시 삼았던 것이 윤 대통령 야당 여섯 곳이 작성했던 그 탄핵 소추안에 일 차 탄핵 소추안 했을 때 북중러를 적대시하고 일본 중심의 기이한 외교 정책을 펼쳤다. 어, 요것 때문에 탄핵 사유로 삼았다는 것이 미국에 알려지니까요. 이게 이제 아주 술렁거리고 어, 전체가 퍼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어, 일기 행정부에서 백악관 수석 전략가 고문으로 활동했던 최측근 스티브 배넌, 예, 칠십이 살이네요. 스티브 배넌은 이렇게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어, 과거 국방부에서 사이버 안보 담당을 장, 담당했던 존 밀 전 육군 대령과 어, 이야기를 하며 상황에, 한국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 하면서 배넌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기 배넌이 수십만 명이 거리에서 반대 시위를 하고 벌이는데 얼마나 위험한가 물으니까 밀스가 어, 여기 에, 어, 이렇게 에, 미, 밀 국방부 어, 안보 담당자, 예, 밀스가 어, 윤 대통령과 이재명과 어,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얼굴 사진하고 이제 이 두 사람 싸움이라는 거, 또 어, 대통령 관저가 있는 한남동 국회의사당 어, 여의도에 에, 서울 지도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탄핵 어, 그 주도 세력과 중국이 연계돼 있다. 탄핵 주도 세력과 중국이 연계돼 있다 하는 그 그런 주장을 어, 동, 어, 말하면서 중국의 악의적인 영향, 악의적인 영향이 한국 정부의 정부를 무너뜨릴 수가 있다. 예, 이게 이제 중요한 말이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중국에 대한 에, 이 그 중국의 악의적인 영향력이 한국 정부를 무너뜨릴 수가 있다. 한국이 중국에 대해서 미국의 방어 태세를 약화시킬 수 있는 권력 투쟁의 한가운데 있다. 미국의 방어 태세를 무너뜨린다. 무너뜨릴 수 있는 권력 투쟁에 지금 한가운데 있다. 이렇게 지금 밀스가 예, 이렇게 지금 밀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런 이제 서로 어, 위기를 공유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배넌과 무엇보다 이 영김 연방 하원의원이 삼선 현재 의원인데요. 알려드린 대로 한, 한국에서 대통령 탄핵 주도 세력들은 하, 미한 동맹과 미한일, 한미일 삼 국 협력을 약화시키려고 하고 있어. 정확하게 지금 이것도 보고가 되어졌습니다. 자, 이게 이제 다 정가에서 다 소문이 났는데요. 자, 또 무슨 말을 하느냐 하면은 어, 또 이런 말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또 이렇게 에, 보니 에, 한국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조약 파트너이자 반도체 산업 주, 산업의 주요 국가로서 여러모로 중요한데 정부가 무너지면 동맹 체제가 불안정해질 수가 있다. 이 이제 경제 문제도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 밀스는요, 어, 이제 안보 보좌관인데 육이오 전쟁 이래 미군이 이만 팔천 명이 주둔하고 중국의 영향력을 확대를 막기 위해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뭐 이거 다 아는 이야기죠. 윤 대통령이 퇴진하면 중국이 동맹을 훼손하기 위해 활용할 수 있는 공백이 아주 커진다. 그러면서 밀스는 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좌파 친중 인사고 미군을 점령군이라 불렀던 인물이다. 야, 이런 정도의 이제 안보 보좌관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데 그걸 대통령이 이 트럼프가 모르겠어요. 그의 반미 노선이 중국의 지정학적 목표와 일치하고 좌파 정치인들은 극도로 반일 성향이어서 이 한미일을 깬다는 거죠.
어, 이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든다. 그러면서 어, 국방 분야의 활동엔 미국 우선주의, 예, 미국을 위대하게 하라는 마가, 예, 진영 인사로 인사, 이 밀스는 인사인데요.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 뭐 deep state의 전쟁을 어, 이 책을 낼 때 트럼프 일기 때도 안보 보좌관을 지낸 이 마이클 플린이 추천사를 썼고 뭐 했는 책까지 그런 아주 중요한 책을 내서 어, 이렇게 트럼프를 잘 알고 있는 사이라고 합니다. 같이 일해서. 어, 여기에 보태어서 이 영김, 아까 여기 이제 그림이 나왔던 영김, 캘리포니아 연방 어, 이렇게 하원 삼선 의원인데요. 어, 여기도 이제 더힐 기고 이야기를 어, 지난번에 해드렸습니다. 이 삼미일 예, 삼자 파트너십을 훼손하기, 훼손하기 위해서 어, 이 한국의 대통령 탄핵 주도 세력이 이 사, 파트너십을 훼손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이렇게까지 여기서 어, 말을 했던 거 그렇게 지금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현직, 전직 어, 이렇게 외교관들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이런 말들을 지금 해서 대통령뿐만 아니라 대통령은 워낙 어, 이 선거 부정에 대해서 지금 아주 그 뭐 할 말이 많을 것입니다. 또 비밀리에 그렇게 다녀갔던 사람, 듣는 사람, 뭐 같은 공화당에 같이 있었던 이런 사람, 대사를 판속하겠다고 하는 미셸 박, 스틸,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자, 윤 대통령이 이 년 반이나 남았는데 한미일 관계를 깨뜨리겠습니까? 예? 북정도로 가도록 놔두겠습니까? 절대로 어, 윤을 퇴진을 시키지 않을 것이다 하는 확신이 여러 면에서 지금 들고 있습니다. 자, 이 부정선거를 반드시 하나님의 손이, 신의 손이 반드시 저는 정말 절망을 했다가도 분명히 신의 손이 두 개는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했는데 아닌 게 아니라 이 부정선거 이거 하고요. 이거 이제는 에, 까지 않을 수가 없는 지금 지경에 들어왔습니다. 깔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 이제 대통령이 왜 저렇게 했을까? 온 나라 국민들이 궁금해하고 대통령이 저런 말을 할 정도면은 어, 이제는 이것을 어, 이게 나라의 이제 내란이 문제가 아니라 큰 오십 명 이상은 이게 지금 잘못 당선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국회 해산을 하고 새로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아니 그 에, 이 오스트레일리아는요, 어, 이렇게 다섯 표가 잘못돼 가지고 그렇게 해서 한 달 이후에 다시 선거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죠, 민주주의의 근간에서 있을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이렇게 어, 여기에 그 다음에 미국의 손길, 예, 여기가 어, 지금 어, 있어서 이 드러나는 좌파 중, 중국 과 이 북한의 모든 이 에, 프로파간다의 문제, 이 에, 이제 그 어, 간첩적인 이런 사람들의 문제들이 지금 속속들이 예, 드러나서 이것을 어, 반국가 세력들을 청산하는 데에 미국이 앞장을 설 수밖에 없다 하는 점에서 어, 대통령은 결코 어, 거기다가 하나 더 말하자면 신의 손 이공삼공이 일어나고 깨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